안녕하세요. 오늘 나의 사랑 나의 기타의 시간에는 영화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에 나오는 에드워드 작곡의 When I Fall in Love입니다. 내가 사랑에 빠졌을 때. 플라톤이 누구든지 사랑에 빠지면 문장력이 없는 사람도 시인이 된다고 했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살아갈 때 사랑과 두려움 가운데 늘 사랑을 사랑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. 음, 가장 좋은 사랑은 남에게서 받으려고 하는 사랑보다 내가 사랑 자체로 늘 사랑을 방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When I Fall in Love 한번 보시죠. 예, 오늘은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중에 나오는 When I Fall in Love, 사랑에 빠졌을 때 같이 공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